일 조의 주제는 우리가 사랑한 동상입니다. 저희 일 조는 역사적인 인물을 기억하고 그 가치를 기리기 위한 공공의 조형물이 좀 더 미적으로 아름다워질 수는 없을까? 이런 질문들에 대한 고민을 함께 나누고 답을 찾아가 보는 활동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그동안 묻혀 있었던 보통 사람들의 이야기, 사람들의 마음 이면에 있는 동상에 대한 또는 동상으로 인한 그런 이야기들이 또 다른 누군가들에게 의미 있게 또 따뜻하게 그렇게 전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는 사회적 이슈와 함께 상징물로 떠오르는 동상을 발견하게 됩니다. 답사를 통해 동상으로 전해지는 이야기는 언제든 다시 쓰여질 수 있고 계속 쓰여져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것이 동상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아닐까 합니다.
감성 동상으로 해서 호감과 비호감, 아, 이렇게 우리가 보고 조원들이 그거를 보면서 이제 호감과 호감은 어떤 게 호감이고 비호감은 어떤 면이 비호감인지 이런 거를 서로 이제 토의하면서 어, 했습니다.
저희 조는 오 조 켜켜이 동상 팀입니다. 켜켜이 동상은 동상 안에 켜켜이 쌓인 역사와 추억을 함께 찾아가면서 공유하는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육 조는 해피 어벤져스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했고요. 저희는 행복한 동상을 찾는 시민 발굴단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각자가 시민이 느끼는 교감이 되는 동상들을 찾아서, 그리고 그 동상들이 한자리에 모인다면 같은 주제로 어떤 이야기를 나눌까, 이렇게 시작해서 하게 됐습니다.
저희 조는 칠 조이고요. 조 이름은 아이엔지예요. 저희는 이제 시민분들이 사시는 지역에 있는 공공미술을 저희들이 직접 다 조사를 해서 좀 괜찮고 주제에 맞는 것들을 발굴하는 거를 의미를 두고 진행을 계속 했습니다.
팔 조는 서울의 랜드마크가 되는 위치에 놓여 있지만 오히려 지나치게 익숙해서 그 존재가 의식되지 않는 공공미술에 주목했습니다. 특히 팔 조가 주목한 것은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에 건립된 유인 동상들인데요. 당시 제작된 동상들을 추적하는 답사를 진행했습니다.
어, 저희 구조 모샤샤샤 팀은 동상을 이제 관찰하고 모사를 하는 방식을 통해서 동상을 연구하고 관찰하는 방식으로 활동을 진행해 왔습니다.
서울 도담은 서울 도시를 담다라는 뜻이고요. 서울 도시 안에 있는 어떤 재개발이나 재건축으로 인한 역사 문화유산, 그리고 여러 가지 공공미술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큰 그릇에 담아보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지은 이름이 서울 도담입니다.
동상에 대해서 인지를 못하시고 계신 분이 꽤 계셨어요. 그 동상을 몇 번 보시고 그 장소에 몇 번 찾아가신 분들임에도 동상이 그 자리에 있는지도 모르셨고 어떤 동상인지도 몰라하셨던 분들이 많았어서 그 특히 인어공주 동상을 인어공주로 생각을 못하셨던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시민분들 인터뷰를 하다가 보니까 예상 외로 그런 답변이 온 게 저는 신기하더라고요.
동상을 그냥 동상으로만 바라봤지 이거를 어떤 의미를 부여한다거나 그랬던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 공공미술 발굴단을 하면서 아, 동상에서 이거를 이거를 이제 그곳에 세웠을 때 작가의 의도라는 거를 좀 한 번 더 파악하게 된 것 같고, 이번 활동이 어떻게 보면 그냥 모르고 지나쳤던 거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고 좀 흥미롭게 접근을 할 수 있었던 좀 나름의 경험이 굉장히 풍부해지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동상이 약간 무겁긴 하면서 또 기억 속에서 이런 동상을 또 찾아야 되니까 좀 어렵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하면서 또 역사에 대한 중요성도 많이 느꼈었고 예전과 지금을 더 한번 또 느낄 수 있는 시간이지 않았을까.
음, 소감은 역시 이 동상은 이제 봄으로 해서 우리가 전에는 그냥 지나치던 것들을 공공미술에 참여해서 활동을 하면서 이거를 좀 보고 우리가 또 관심도 갖게 되고 또 평가도 하게 됐다는 거에 대해서 좀 이제 상당히 좀 좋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볼 때 그냥 지나치지 않고 요거를 볼 때 이게 좋은 점과 나쁜 점, 장점과 단점 이런 걸 좀 이제 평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어떤 판단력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이 동상을 바라보면은 어, 가령 저기 안중근의사의 동상을 바라보면은 심장 박동수가 빨라져요. 박동수가 빨라지기도 하고 느려지면서 아, 참 또 국가도 생각해 볼 수 있고 민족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어떤 심장이라는 것은 우리 몸의 중심으로서 활력소 아닙니까? 그래서 어, 이 동상은 나에게는 에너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한테 공공미술은요, 제 마음의 그 휴식처이기도 하고 안식처이고 힐링입니다.
나에게 공공미술이란 만남이다. 만남 자체가 우리는 특별한 거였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요즘 거의 핫한 미니 시리즈 같은 공공미술이에요. 계속 관심을 앞으로 계속 갖고 보게 될 것 같아요. 끝이 궁금해서.
어, 지금은 주민자치 시대잖아요. 그래서 주민들이 직접 나서서, 시민들이 직접 나서서 뭔가 이렇게 개선하고 제안하고 어떤 형태로 갖고 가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특히 공공미술을 통해서도.